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라디오입니다.
저희는 라디오입니다.
네, 벌써 12월이죠? 네, 그래서 12월을 맞아서 1년 동안 저희가 어떻게 활동해 왔는지 오늘은 그 소감을 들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건데요.
음.
그럼 라온이 분들 같이 출발해 볼까요?
<laughs>
안녕하세요, 라온이들. 어느새 벌써 라스쿨 활동이 1년이 다 되어가는데요. 아마 이 영상이 저희 라디오 팀의 마지막 영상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오늘 마지막 영상을 잘 마무리하기 위해서 라스쿨 활동을 진행하면서 느꼈던 소감에 대해서 영상을 진행해 볼 건데요. 오늘 저희는 처음에 초심을 다시 생각해보고자 받았던 노란색 티 옷을 입고 진행을 해볼 예정입니다. 저는 일단 제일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가 라스쿨 활동을 하면서 정말 가장 크게 기쁨을 느끼고 또 뿌듯했던 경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저희 라스쿨 영상을 쭉 보시면 이제 멘티분들과 멘토분들이 만나서 인터뷰를 나누는 그런 영상이 있어요. 그때 이제 실제로 멘티분들을 만나게 되면서 성적이 진짜로 오르는지 또 라스쿨을 활동을 하면서 뿌듯했던 순간은 무엇인지에 관한 질문을 많이 하면서 유대감을 형성했는데요. 저희 진로팀 특성상 멘티분들을 실제적으로 만날 수는 없고 영상을 이제 촬영하고 업로드하는 일이기 때문에 만남이 거의 없었어요. 근데 그때 이제 만나서 실제로 얘기도 해보고 고민을 들어주고 이러면서 제가 라스쿨 활동하면서 정말 뿌듯했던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활동하면서 정말 궁금했던 라스쿨을 하면서 진짜 성적이 올랐는지에 관한 질문을 드렸을 때 멘티분들께서 정말 성적 향상에 대한 효과를 톡톡히 보셨다고 답변을 들었을 때 저 또한 굉장히 뿌듯하고 또 기분이 좋았습니다.
네, 저는 1년 동안 이렇게 활동을 하면서 일단 우선적으로 저한테 가장 큰 변화는 아마 콘텐츠 제작 능력인 것 같아요. 저번에도 많은 대외 활동들을 해왔지만 이렇게 1년 단위의 큰 프로젝트는 저한테 처음이었고, 그리고 이렇게 1년 동안 꾸준히 뭔가 카드뉴스를 만든다든지 아니면 숏폼을 만든다든지 영상을 만든다든지 이런 걸 골고루 해볼 수 있는 기회는 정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1년 동안 제가 여러 가지 방법도 시도해보고 여러 플랫폼을 이용해보면서 저한테 우선적으로 가장 크게 다가온 거는 콘텐츠 제작 능력이 된 것 같습니다. 1년 동안 그리고 많이 활동을 했었는데 벌써 <laughs> 정도 들고 <laughs> 많이 이렇게 만나다 보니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뭔가 더 해보고 싶은 것들도 있었는데 그러지 못한 부분 조금 아쉽습니다.
저도 이제 수빈님 말처럼 1년 동안의 대외 활동을 꾸준히 했던 건 처음이었는데요. 예전에 했던 대외 활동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팀원들끼리 자주 만나지도 못하고 활동에 많이 제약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코로나도 많이 풀리고 해서 만나서 같이 영상을 찍을 수 있게도 됐고 활동 제약이 많이 없었어서 그 점이 가장 좋았던 것 같고 이 활동을 하면서 저도 수빈님처럼 카드뉴스나 숏폼, 영상 제작을 하는 능력들이 많이 길러진 것 같아서 가장 보람찼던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집 밖으로 잘 안 나오는 성격인데 이런 활동을 하다 보니까 많이 이렇게 나올 수 있게 되고 대전도 이것 덕분에 처음 와보게 되고 되게 신기한 경험들을 정말 많이 했어요. 이렇게 밖에 나오면서 힐링도 많이 한 것 같고 팀 활동을 이제 이런 대외 활동으로는 원래 개인 활동만 하다가 팀 활동으로 처음 해본 건데 의외로 정말 정말 너무 재밌게 했던 것 같고 대학교 팀플 같은 걸 할 때도 도움이 정말 많이 될 것 같아요. 이것 덕분에 정말 많이 성장해서 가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이런 컨텐츠 기획부터 편집할 수 있는 역량을 키운 것도 마찬가지지만 저희가 직접 이렇게 출연을 해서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기까지 또 많은 용기도 필요하고 도전도 필요한 순간들이 정말 많았던 것 같아요. 또 저희 얼굴을 걸고 또 영상을 만드는 일이기 때문에 거짓된 거나 이런 거 하나도 없이 진짜 순수한 마음으로 좋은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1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 라스쿨 활동을 하면서 가장 해보고 싶었던 게 하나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팀 영상을 제작하는 거기 때문에 라디오 팀원들이랑 같이 MT 같은 거를 가서 거기서 다 같이 친목도 쌓고 그런 재밌는 영상을 만들고 싶었는데 여러 상황이 좀 여의치가 않아서 그런 활동을 못했던 게 가장 조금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래서 활동 끝나도 갈 수 있어요.
그쵸? 맞아요. 활동 끝나도 갈 수 있으니까.
<laughs> 갑시다, 갑시다. 네.
<laughs>
네, 그리고 저는 이 1년 동안 활동을 하면서 조금 아쉬웠던 게, 라디오 멤버들을 그렇게 자주는 못 봤던 거? 아무래도 이렇게 지역이 나눠져 있다 보니 만날 수 있는 기회도 적고, 그리고 이제 대학교도 다니고 있어서 시험 기간 이럴 때마다 엄청 못 만나는 기간이 길었었는데요. 근데 더 많이 만나고 더 이렇게 영상을 찍고 했으면은 뭔가 지금도 친하지만 뭔가 더 친해져가지고 그렇게 됐을 것 같아서 뭔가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친해졌어요. 저는 라스쿨 활동을 하면서 고등학생 뭔가 교육에 관련된 컨텐츠들을 만드는 게 포커싱이 되어 있긴 하지만 이걸 토대로 저는 또 다양한 직군이나 다양한 연령층한테도 저의 이런 기회들을 충분히 적용해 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다양한 인턴도 지원해보고 다행히 이런 라스쿨 경험 덕분에 인턴도 해보고 제 진로를 확실하게 하게 된 좋은 경험이 된 계기였던 것 같아요. 네.
저는 그 돈으로 일본 <laughs> 여행.
여행.
네.
여행.
저는 일본학 전공인데 한 번도 일본을 가본 적이 없거든요.
어우, 어머.
<laughs>
근데 요즘 또 일본 여행 많이 가니까.
맞아요. 엔화 엄청 떨어졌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친구들이나 아니면 가족들이랑 일본 여행을 한번 가보고 싶었어요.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다른 분들은 혹시 어떤 거 하고 싶으세요?
저 다 생각해 보셨나요?
일단 좀 적금을 넣지 않을까.
아, 네.
좀
아,
저도
모아놓고.
모아놓고.
적금을 생각했었는데 방금 지우님 얘기 듣고 제가 원래 홍콩이랑 마카오를 정말 가보고 싶어 했거든요.
음, 음,
근데 나도 여행을 가볼까? 이렇게 방금 생각을 했어요.
그래도 그 돈이 한순간에 들어온 돈도 아니고 저희가
맞아요.
네.
1년 동안 진짜 열심히 활동한 대가이기 때문에 충분히 자기 스스로한테 보상하듯이 잘 쓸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너무, 너무 뜻깊은 돈이라서
<laughs>
맞아요.
솔직히 조금 쓰는 것도 살짝 꺼려지기도 하고 1년 동안 저희 피와 땀이 다 이렇게.
맞아요.
그렇죠.
녹여둔 돈이기 때문에.
네, 저도 이제 활동비를 어떻게 쓸지에 관해 답변을 드리자면, 저희 라스쿨 활동비가 그래도 꽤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되게 좀 용돈이 많이 두둑해진 상태인데, 저도 일단 여행을 계획을 하고 있고, 라스쿨 활동비에 플러스 제 용돈을 좀 더해서 좀 다른 여러 국가의 여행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활동비가 좀 높은 편이기도 하고 뿌듯함을 많이 느끼는 일이기 때문에 라스쿨을 지원하고 싶으신 제 4기 지원자분들은 꼭 지원을 해주시고 정말 추천드리는 활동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 3기 영상에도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그리고 앞으로 있을 <laughs> 4기 영상에도 <laughs> 관심 많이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 진짜 안녕.
안녕. 진짜 안녕.
<laughs> 안녕.
치즈 스틱. 제 거 뭐예요?
이거 랜덤.
불고기 불고기.
불고기. 불고기.
빨개도 주셨다.